저는 삼십 년 교직 생활로 수천 명의 학생을 가르쳤고 교육부 장관상까지 받은 존경받는 교육자였습니다. 그런 내가 지금은 딸의 집 다락방에서 생활비를 손에 벌어먹고 살아갑니다. 단 한 통의 전화가 내 인생 전체를 송두리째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교장 퇴직금, 그리고 매월 나오는 연금 삼백오십만 원. 육십오 세 노인이 살아가기에는 충분히 넉넉한 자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이막 노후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고등학교 교장으로 퇴임한 지 이 년. 나는 여전히 주변 사람들에게 박 교수님이라고 불렸습니다. 동네 카페에서도, 은행에서도, 병원에서도 사람들은 나를 알아보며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삼십 년간 지역사회에서 쌓아온 신뢰와 명성이었습니다. 의사가 된 딸 지연이는 내과 전문의로 승승장구하고 있었고, 아들 성민이는 구급 공무원으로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두 자녀 모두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나와 아내는 곧 손자 손녀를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았습니다. 오전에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입주자 대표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퇴직 후 나의 소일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회의에서는 아파트 리모델링 비용 문제가 논의되었는데 다른 입주민들이 내 의견을 경청하는 모습에서 여전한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점심 후에는 서재에서 손자를 위해 준비하던 전래동화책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손자를 위해 할아버지가 직접 읽어줄 책들을 고르는 일은 즐거운 상상을 동반했습니다. 원두커피 향이 서재에 은은하게 퍼져 있었고 창밖으로는 한강이 평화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내 평생의 평온을 산산조각 낼 그 전화가 울린 것은 휴대폰 화면에 표시된 번호는 영이로 시작하는 서울 지역 번호였습니다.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지만 요즘 관공서에서도 개별 담당자 번호로 연락하는 경우가 많아서 별다른 의심 없이 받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광고 전화라며 바로 끊었을 텐데 그날은 왜인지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삼십 대 정도로 들리는 차분하고 사무적인 남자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자신을 국세청 개인납세자관리소 체납관리팀 김동현 과장이라고 정중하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박 교수님께서 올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되셨다는 통보였습니다. 나는 즉시 항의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해온 교육공무원이었습니다. 더구나 퇴직 후에는 연금과 이자소득 정도만 있을 뿐 조사받을 만한 특별한 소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김 과장의 대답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최근 가상자산 투자를 통한 탈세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황당했습니다. 비트코인이니 이더리움이니 하는 것들은 뉴스에서만 들어본 수준이었는데 어떻게 내가 가상자산 투자와 연결될 수 있단 말입니까? 더욱 놀라운 것은 김 과장이 내 개인정보를 매우 상세하게 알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물론이고 내 정확한 주소, 아내의 이름, 심지어 딸 지연이가 서울대병원에 근무한다는 사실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이런 정보를 얻었을까요? 요즘 개인정보 관리가 이토록 허술해서야 하는 생각에 화가 났습니다. 김 과장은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교육계 인사들을 겨냥한 조직적인 명의도용 사건이 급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범인들이 교육자들의 높은 사회적 신뢰도를 악용해서 가상자산거래소의 계좌를 개설하고 불법적인 자금을 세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선량한 교육자들이 억울하게 탈세 혐의를 받게 된다는 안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분노했습니다. 내 명의를 도용해서 불법적인 일을 저지른 놈들이 있다는 것입니까? 삼십 년 교직 생활의 깨끗한 이력에 먹칠을 한 범죄자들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김 과장은 내 감정을 이해한다는 듯이 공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 피해구제팀으로 연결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연결된 목소리는 놀랍도록 따뜻하고 신뢰감을 주는 여성의 목소리였습니다. 이성은 팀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마치 제자들의 고민을 들어주던 시절의 나처럼 상대방을 완전히 안심시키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이 팀장은 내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최근 교육계 인사들을 겨냥한 조직적인 명의도용 사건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범인들이 교육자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체계적으로 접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그 피해자 중 한 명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범인들이 내 휴대폰에 악성 코드를 심어놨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의 경로를 추적해봐야 한다며 긴급한 보안 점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는 당황했습니다. 휴대폰 속의 악성 코드라니. 스마트폰을 사용한 지 겨우 오 년 정도인 나에게는 생소하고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이 팀장은 가장 안전한 해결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절대로 인터넷에서 의심스러운 링크를 클릭하지 말고 오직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만 공식 보안 앱을 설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팀뷰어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나는 그 이름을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학교에서 전산 담당 김 선생님이 원격으로 컴퓨터 문제를 해결할 때 사용하던 바로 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기업에서 사용하는 검증된 소프트웨어라는 것을 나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가 아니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라면 구글에서 직접 관리하는 전 세계 모든 안드로이드 폰의 공식 앱마켓입니다. 이보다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경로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 팀장의 친절한 안내에 따라 앱을 검색하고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나타난 아홉 자리 숫자를 불러주었습니다. 순간 내 휴대폰 화면에 작은 마우스 커서가 나타났다가 사라졌습니다. 이 팀장은 이제 금융감독원 전문 보안팀에서 내 휴대폰을 원격으로 점검할 것이라고 안내했습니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전문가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옥으로 향하는 첫 번째 발걸음이었습니다. 삼십 분 후 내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발신자 표시에 서울중앙지검이라는 여섯 글자가 선명하게 떠 있었습니다. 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평생을 깨끗하게 살아온 교육자인 내가 검찰청에서 전화를 받을 이유가 무엇이 있단 말입니까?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압적이었습니다. 박진성 검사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마치 강철로 만든 칼날 같은 음성으로 나를 압박했습니다. 오늘 오전 경기도 안산에서 백억 원 규모의 불법 자금 세탁 조직을 검거했는데 그 과정에서 내 명의로 개설된 대포 통장이 열다섯 개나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기가 막혔습니다. 대포 통장이라니요. 나는 평생 은행 한 곳에서만 거래했고 통장도 급여 통장과 적금 통장 두 개가 전부였습니다. 더구나 불법 자금 세탁이라니. 나는 일 원짜리 동전 하나라도 주인 없는 것은 줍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박 검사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현재 확보된 증거만으로도 내가 이 사건의 핵심 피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검찰청으로 자진 출두하지 않으면 긴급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자택으로 수사관을 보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긴급 체포. 그 단어가 내 머리를 망치로 내리쳤습니다. 삼십 년 교직 생활로 쌓아올린 명예가 이웃들이 보는 앞에서 수갑을 차고 연행되는 모습으로 끝난다는 상상만으로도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강동고 교장이 금융범죄로 체포되었다는 뉴스가 전국에 보도되는 끔찍한 장면이 눈앞에 선했습니다. 제자들이, 동료 교사들이, 학부모들이 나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바로 그때 통화가 대기 상태로 넘어가면서 또 다른 전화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화면에 금융감독원이라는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전화를 받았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온 이성규 팀장의 목소리는 박 검사와는 정반대였습니다. 따뜻하고 이해심 넘치는 톤으로 나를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절망에 빠진 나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것 같았습니다. 이 팀장은 나를 명백한 피해자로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서류상으로는 내가 범인으로 지목되어 있어서 원칙주의자인 각 검사가 강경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의 말은 각 검사의 위협적인 태도에 대한 합리적인 해석을 제공해 주었고, 동시에 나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아군이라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팀장이 나를 도울 방법이 있다는 희망적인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의 비공개 협조 수사에 응해주면 박 검사를 설득해서 구속수사 없이 약식 조사로 사건을 조용히 마무리하도록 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교육자로서의 명예를 지켜줄 수 있다는 달콤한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이런 중요한 일을 전화로만 처리할 수 있는 것인가요? 내 교육자적 본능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이 팀장은 내 의심을 예상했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당연히 확인해야 한다면서 가장 확실한 검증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전화를 끊고 휴대폰으로 금융감독원 공식 대표번호인 천삼백삼십일을 직접 눌러서 이성규 팀장을 찾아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자신감 있는 제안에 나는 마지막 의심마저 완전히 떨쳐버렸습니다. 공식 기관의 대표번호로 직접 확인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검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는 전화를 끊고 심호흡을 한 뒤 내 손으로 직접 일에 삼에 삼에 이에 이를 차례대로 눌렀습니다. 이것은 내 상식 속에서 사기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절차였습니다. 곧바로 익숙한 에이아르에스 안내음성이 나왔고 나는 상담원에게 이성규 팀장 연결을 요청했습니다. 잠시 후 아까 그 부드러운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그는 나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믿으시겠습니까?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내 스스로의 검증 절차를 통해 그들이 진짜라는 사실을 내 머릿속에 완전히 각인시킨 셈이었습니다. 이 팀장의 설명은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었습니다. 현재 내 모든 금융자산이 범죄 조직의 표적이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언제든지 내 계좌에 접근해서 불법 자금을 유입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진짜 공범이 되어버리고 그때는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다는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내 자산을 범죄 조직이 절대 접근할 수 없는 검찰청 특별보호계좌로 임시 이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금이 범죄와 무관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마흔여덟 시간 내에 내 계좌로 전액 원상복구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완벽하게 논리적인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절대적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일 급 비밀 수사사항이라서 아내든 자녀든 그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발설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항의했습니다. 아들 성민이는 공무원이고 딸 지연이는 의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상의해야 할 가족들이 아닙니까? 그러자 이 팀장의 목소리가 칼날처럼 날카로워졌습니다. 바로 그 점이 가장 위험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범인들이 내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가족관계까지 파악하고 접근했을 가능성을 왜 생각하지 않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내 입에서 정보가 한 마디라도 새어나가서 범인들이 눈치채면 모든 증거를 인멸하고 해외로 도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며 섬뜩한 협박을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증거인멸의 책임을 물어서 내 자녀들까지 공범으로 간주하여 수사 대상에 포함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내 아들, 딸의 인생에 내 손으로 범죄자라는 낙인을 찍게 될 수도 있다는 공포. 그것은 내가 체포당할 수도 있다는 공포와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자녀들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들의 요구에 무조건 따라야만 했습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절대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아홉 시, 나는 삼십 년간 거래해온 S은행 본점으로 향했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 전용 라운지는 나에게 마치 제이의 사무실 같은 곳이었습니다. 김 부장은 내가 퇴직할 때까지 급여 통장을 관리해준 오랜 지기였습니다. 하지만 내가 전 재산을 한꺼번에 이체하겠다고 하자 김 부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은행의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에 최고 등급 위험 경고가 발생했다며 혹시 수사기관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지 않았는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순간이 내 인생을 구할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내 귀에는 이 팀장의 무서운 경고가 계속 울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이 새어나가면 내 자녀들까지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협박 말입니다. 나는 교장 시절의 위험 있는 목소리로 김 부장을 호통쳤습니다. 내가 내 돈으로 무엇을 하든 일개 은행원이 고객을 의심할 권리가 있느냐고. 아들의 사업자금을 대주는 것이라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김 부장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습니다. 평소 점잖고 신중했던 박 교수의 돌변한 모습에 당황한 기색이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나를 보호하려던 마지막 안전장치를 내 손으로 직접 부숴버렸습니다. 터치패드 위에서 비밀번호를 누를 때마다 내 평생의 노력이 숫자가 되어 사라져갔습니다. 전세금 오억 원이 먼저 이체되었습니다. 이어서 퇴직금 삼억 원도 검찰청 특별보호계좌라는 곳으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총 팔억 원. 내 인생 전체의 가치가 몇 번의 터치로 증발했습니다. 통장 잔고가 칠백사십삼 원이 되는 것을 보면서도 나는 이상하게 후련했습니다. 이제 내 돈은 범죄자들이 접근할 수 없는 안전한 곳에 보관되었고 마흔여덟 시간 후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은행을 나서며 나는 가족을 지켜냈다는 어리석은 뿌듯함마저 느꼈습니다. 마흔여덟 시간이 지났습니다. 약속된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일흔두 시간, 아흔여섯 시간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는 서서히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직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팀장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존재하지 않는 번호입니다라는 차가운 기계음만 들려왔습니다. 박 검사의 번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끔찍한 진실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나는 집 밖으로 뛰쳐나가서 가장 가까운 서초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경찰관에게 상황을 설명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전형적인 보이스피싱 수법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서 공중전화로 진짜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이성규 팀장이라는 직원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국세청에도 김동현 과장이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검찰청은 더더욱 그런 식으로 일반인에게 직접 전화하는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허상이었습니다. 내가 그토록 철저하게 검증했다고 믿었던 모든 절차가 그들이 내 휴대폰 안에 만들어 놓은 가짜 세상 속에서의 착각일 뿐이었습니다. 팀뷰어 앱이 내가 거는 모든 전화를 감시하고 천삼백삼십이나 국세청 번호를 누르면 자동으로 그들에게 연결되도록 조작해 놓았던 것입니다. 은행에서 확인한 결과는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내 팔억 원은 이미 수십 개의 대포 통장을 거쳐 흔적도 없이 사라진 후였습니다. 범인들은 이체 직후 몇 시간 내에 자금을 분산시켜 해외로 빼돌렸다고 했습니다. 회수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삼십 년 교직 생활의 모든 결실이, 가족과 함께할 노후 계획이, 내가 평생 믿어온 이성과 논리가 모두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교육자로서의 자부심도, 현명한 아버지로서의 위엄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아내에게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아내는 소리치거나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텅 빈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에 대한 깊은 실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평생을 가장 현명하다고 믿었던 사람의 돌이킬 수 없는 어리석음에 대한 차가운 경멸이었습니다. 딸 지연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까지 없어졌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의 절망스러운 표정을 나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아들 성민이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동안 보이스피싱 조심하라고 몇 번을 당부했는데 정작 아버지부터 이런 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전세 계약 만료까지 두 달. 우리는 집에서 나가야 했습니다. 보증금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고 연금만으로는 새로운 전세집을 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내는 고향으로 내려가겠다고 했습니다. 나와 함께 있기가 힘들다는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육 개월 후 나는 딸 지연이의 집 다락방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의사인 딸은 바쁜 와중에도 아버지를 받아주었지만 나는 매일 미안함과 자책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한때 존경받던 교육자에서 자식에게 짐이 된 늙은 아버지로 전락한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 게시판에서 보이스피싱 예방교육 강사 모집 공고를 발견했습니다. 나는 망설임 없이 지원했습니다. 삼십 년 교직 경험과 교장 경력을 내세웠더니 쉽게 선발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면접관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숨겼습니다. 내가 실제 보이스피싱 피해자라는 것을 말입니다. 첫 강의 날이 되었습니다. 도서관 소강당에는 오십여 명의 중장년층 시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나는 강단에 서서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가장 어렵고도 의미 있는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교직 생활을 한 박 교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팔억 원을 보이스피싱으로 잃은 바보이기도 합니다. 강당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청중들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내 치욕스럽, 어리석한 경험을 하나하나 솔직하게 들려주었습니다. 어떻게 교육자라는 자만심이 오히려 약점이 되었는지, 가족을 지키려는 사랑이 어떻게 판단력을 흐렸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완벽하게 속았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한 할머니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박 교수님 같은 분도 당하셨다니. 정말 무서운 세상이네요. 저는 절대 안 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정말 조심해야겠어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내 실패와 상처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소중한 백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나는 매주 토요일마다 도서관에서 강의를 합니다. 내 치욕스러운 경험담을 나누며 다른 분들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정한 교육의 의미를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교직 생활 중 가장 값진 수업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딸 지연이가 말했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수업이 가장 훌륭한 것 같다고. 나는 그제서야 조금씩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지혜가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현명하고 신중하다고 생각하셔도 절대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기꾼들은 우리의 자신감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려는 마음을 가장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나처럼 평생 쌓아올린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는 비극을 겪지 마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립니다.